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디엔지니어 대표이사 박명호입니다. 저희는 자동화 장비 개발 제작과 엔지니어 플랫폼이 주력 아이템입니다. 특히 공장 자동화 분야에서 일하는 엔지니어와 기업 간의 효과적인 소통과 일자리 매칭, 그리고 관리까지 지원하는 온라인 플랫폼 FAJOB으로 제조와 IT를 같이 접목하고 있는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FA 시스템에서 FA는 Factory Automation, 공장 자동화를 뜻합니다. 대량 생산과 체계적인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필수 공정입니다. FAJOB은 다양한 기능을 통해 엔지니어와 기업 간의 업무 프로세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며 FA 분야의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 설계된 플랫폼입니다. FA 분야는 폐쇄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어 저희는 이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 엔지니어와 기업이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소통의 창을 만들었습니다. 이 소통 채널로 FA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 각종 프로젝트를 빠르게 성사시킴으로써 윈윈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것입니다. 기존의 구인구직 플랫폼은 정규직 기반의 이력서를 제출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물론 취준생은 반드시 필요한 절차이지만 경력을 가진 프리랜서의 경우는 대부분 급여 협상 등 간편한 절차로 이루어지고 기업은 프로젝트 단위로 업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맞춰 특화된 전문직의 수요가 쏟아지고 있는 만큼 FA에 특화된 플랫폼을 구축하여 발빠르게 프로젝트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엔지니어와 기업 모두 가입 시 본인 인증, 외국인 등록번호, 사업자 등록번호 인증 등을 통해 인증된 회원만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프리랜서 엔지니어들의 경력 증명이 어려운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진행된 프로젝트가 종료되면 자신의 이력서에 자동으로 이력이 저장되어 경력을 쉽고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로의 노하우를 공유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노하우 게시판과 잔류신고제로 운영되는 블랙리스트 게시판을 활용하여 불량기업 개인에 의하여 발생하는 피해 예방에 힘쓰고 있습니다. FAJOB 플랫폼을 지속적으로 개선하여 엔지니어와 기업 간의 연결을 강화하고 더 많은 전문성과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플랫폼 확장을 통해 다양한 FA 분야에 걸친 서비스를 제공하고 더 많은 기업과 엔지니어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또한 교육 및 역량 개발 프로그램을 강화하여 FA 분야의 새로운 인재들이 길을 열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산업 전체의 발전에 기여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토대를 마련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